해서 공이 완전히 손이 닿으면 그냥 아예 바닥에 어, 떨어질 정도로 강력하게 그냥 딱 집어넣습니다. 그리고 아시아권의 배구는, 자, 예를 들어서 공을 내가 이렇게 크로스를 때, 손들어 크로스를 이렇게 때리려 했으면 이 사람의 손동작은 요렇게 각을 잡는, 내가 요렇게 때리니까 각을 잡는 이런 동작을 가르쳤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각을 잡는 블로킹을 가르치기보다는 오히려 이 각도 자체를 높이를 어, 올라가서 어깨를 그대로 앞으로 누릅니다. 이렇게 어깨를 누름으로 해서 공이, 공이 여기서 떠나서 지나가는 각을 어깨를 눌러서 공을 닫습니다. 예전에 같으면 이렇게 각도를 지나가는 각을